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찌 한 대로 유속이 있는 곳에서 글루텐 낚시로 찌 올라가는 그 찌맛, 예, 찌맛을 좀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손맛 되는 붕어들 나와도 좋겠죠. 손맛 보는 잉어가 나와도 괜찮고, 어쨌든 오늘은 이번 영상은 찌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오, 붕어다. 오, 붕어 좋다. 씨알 좋다. 오, 씨알 좋은 거 나왔습니다. 오, 와, 황금붕어. 오, 씨알 끝내줍니다. 자, 월척되는지 한번 개척해 보겠습니다. 월척에서 조금 빠지네. 29cm. 준척입니다. 자, 준척 씨알. 좋습니다. 손맛도 좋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예민한 채비로 유속이 있는 이 흐르는 물에서 어떻게 낚시를 하나, 그 찌 움직임은 어떻게 되나, 그 부분을 초보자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찌는 이렇게 작은 유속 때문에 이렇게 눕기는 하지만은 고기가 입질하는 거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찌 폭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입질 파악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 채비를, 제가 찌 맞힌 이 채비를 낚시 처음 하는 사람한테 낚싯대를 주고 하라 그래도 고기 다 잘 잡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쉽게 낚시할 수 있는 채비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초보자도 쉽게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채비입니다. 낚시 배우시는 분들은 채비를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기 잡기 쉽습니다.
일곱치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또 일곱치 나왔습니다.
자, 월척급 됩니다. 한번 캐치. 이야, 야, 아깝다. 아까워요, 아까워. 야, 월척급 씨알 되는 줄 알았더니, 아, 야, 여기 보십시오. 야, 30밖에 안 됩니다. 아깝습니다. 야, 야, 그래도 손맛을 안겨줬네요. <laughs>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쁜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 근데 개척자에다가 이렇게 올려보니까 조금 아쉽네요. 예. 아, 28밖에 안 나옵니다. 아, 색깔은 황금색으로 아주 이쁩니다. 예.
제 채비 그 찌 움직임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제 찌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찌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